오늘도 새벽에 교회로 출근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은 비가 많이 오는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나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어졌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유다 왕국의 마지막 페이지, 곧 멸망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삶의 중요한 원칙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유다의 왕위는 이십이 대까지 이어지지만 실질적인 마지막 선한 왕은 요시야입니다. 그는 무너져가던 나라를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다윗과 같은 개혁을 일으킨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끝은 허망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는 하나님의 은혜 대신 국제 정생을 따르다가 삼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전사를 합니다. 요시야의 실패는 우리에게 경고를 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시작하였다가 나중에는 두려움이나 육체의 욕심으로 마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는 끝까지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고 붙들어야 합니다. 요시야 왕 이후에 유다의 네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이어지다가 멸망합니다. 이들은 모두 이방 강대국의 손아귀에 꼭두각시처럼 살았습니다. 첫 번째 여호아하스는 애굽 왕에 의해 석달망에 폐유되어 끌려갔습니다. 두 번째 여호야김은 애굽을 세우고 바벨론에 끌려간 악한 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습니다. 세 번째 여호야긴 아버지의 악을 따라 즉위 삼 개월 십 일 만에 바벨론에 항복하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시드기야, 바벨론에 세운 유다 마지막 왕으로 끝까지 불순종하다 두 눈이 뽑히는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이 왕들은 하나님이 주신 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으나 자기 욕심과 세상적인 외교수를 따르느라 그 결정권을 이방 나라에 넘겨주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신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선지자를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하나님은 아끼시는 마음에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를 부지런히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역대하 삼십육 장 십육 절에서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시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함으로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고칠 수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기 결정을 하는 대신 선지자를 비웃고 불순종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내가 순종하든 불순종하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가 순종하면 나라는 통로를 통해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 심지어 이방왕 느부갓네살, 바사, 고레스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문제는 다음입니다. 내가 순종의 자리를 거부하고 결정권을 포기하면 그 결과 곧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던 보호막을 거두시사 우리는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되어집니다. 오늘 내가 들은 이 말씀을 비웃고 멸시할 것인지 아니면 겸손히 순종할 것인지 지금 결정을 하십시오. 내가 순종을 결정을 내림으로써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순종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유다 왕국 역사를 통해 내가 결정하지 않으면 남이 결정한다는 무서운 진리를 깨닫습니다. 저희 어리석음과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순종의 결정권을 세상에 내어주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은혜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부터 주님이 주신 말씀에 즉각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